알리익스프레스 겨울 clearance 세일에서는 $80 할인 코드와 카드 추가 할인 등 1월 1일부터 1월 8일까지 $29 이상 구매 시 $3 할인되는 코드 JANKR03, $69 이상 구매 시 $8 할인되는 코드 JANKR08, $159 이상 구매 시 $20 할인되는 코드 JANKR20, $239 이상 구매 시 $30 할인되는 코드 JANKR30, $369 이상 구매 시 $50 할인되는 코드 JANKR50, $599 이상 구매 시 $80 할인되는 코드 JANKR80. 사용 방법은 결제 페이지에서 적용돼요. 삼성 마스터카드, 삼성 비자카드 $100 이상 구매 시 $15 추가 할인. 단, 카드 할인은 선착순으로 제공되니 서두르시는 게 좋아요. 쿠폰센터에서 $80 이상 구매 시 $9 할인, 코드 DEC65T, $140 이상 구매 시 $14 할인, 코드 DEC14OT, $200 이상 구매 시 $24 할인, 코드 DEC24OT. 이 쿠폰들은 중복 적용이 가능하니 꼭 활용하세요. 프로모션 코드와 카드 할인은 서둘러 구매하세요. 행사 시작 전에 장바구니에 담아두세요. 할인 코드, 쿠폰, 카드 할인을 모두 적용하면 최적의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